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부터 2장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지고 복음에 합당한 삶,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는 알렉산더, 유명한 그 역사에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였고 마케도니아의 왕이었던 필리포스 2세 그 사람이 건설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빌립보라고 불렀습니다. 이곳 빌립보에서 일어난 일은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요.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가 이끄는 군대가 카이사르를 암살했던 브루투스와 카시우스의 군대와 주전 42년에 전투를 벌여서 승리한 다음에 로마의 패권을 차지한 다음에 이 빌립보를 큰 도시로 확장을 시켰습니다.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는 나중에 이제 이 안토니우스가 클레오파트라와 같은 편을 먹고 옥타비아누스와 전쟁을 치르게 되죠. 그리고 옥타비아누스가 이겨서 가이사 아구스도가 되는 그런 역사 기록이 있습니다. 이때 이 빌립보를 더 확장하고 이곳에 로마 식민지를 세워서 여기에 퇴역 군인들을 정착시켰습니다. 로마는 좁은 도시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살 수는 없었을 테니까 퇴역한 군인들이 잘 지낼 수 있는, 정착할 수 있는 곳을 정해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특별히 빌립보는 제국의 여러 도시와 달리 로마가 직접 통치하는 직할시와 같은 그런 직접 통치하는 도시로 삼았기 때문에 작은 로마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그만큼 이 빌립보는 가장 로마색이 강한 곳이었고 빌립보 시민들 스스로도 내가 빌립보 사람이야, 내가 빌립보 시민이야, 로마 시민이야 라고 하는 이 자긍심이 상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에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게 좋지만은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을 위해서, 그들의 성장을 위해서 방문하는 것이 더 필요하겠다라고 말했는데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런 그가 이제 빌립보 성도들에게 여러분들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데 오늘 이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살라 하는 겁니다. 여기 27절에 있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각주가 달려 있을 거예요. 생활하라라고 하는 것이 또 다른 의미로 뭐라고 되어 있느냐? 시민 노릇을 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단지 살아라, 행하라 이런 말이 아니고요. 폴리스의 시민답게 그 정체성에 맞게 살아라 그런 말이에요. 저기 추우면은 끌까요? 추워하는 것 같아요. 작은 로마라고 하는 별칭이 있을 만큼 로마색이 강하고 로마 시민권자들이 많이 살고 있었던 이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당신들이 로마 시민이라고 하는 자긍심을 갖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살아라 그렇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정체성에 걸맞는 그런 삶을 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서 어둠의 나라에서 빛의 나라로 옮겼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분과 지위가 하나님 나라에서 주어지고요. 우리의 권리와 혜택이 하나님 나라에서 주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다는 것은 또 다른 측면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그 의무를 갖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시민으로서 살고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복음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는데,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 되었는데 그에 걸맞는 삶을 살고 있느냐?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삶, 하나님 나라의 시민에 걸맞는 삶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27절, 28절 말씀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아멘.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그에 걸맞는 삶을 산다는 게 뭐냐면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사용한 단어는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서 로마 군대가 전진할 때 대오를 맞춰서 나가듯이 한마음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고 싸우라고 하는 거예요. 나 예수 믿어요. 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살지 않아요. 자기만 예수 잘 믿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떤 영적인 분투가 있는지 관심이 없어요. 다른 형제나 자매가 믿음 가운데 바로 세워지고 있는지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여러분 자신들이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 나라 안에서 성장하고 그 나라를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도록 힘써야만 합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 그냥 다른 사람한테 뭐 해 끼치지 않고 그냥 잘 살아야겠다, 그 정도가 아니고요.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로마 군대처럼 협력하고 기도하고 수고하고 그것 때문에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모든 그런 자원들을 협력하고 싸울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다운 삶이다. 두 번째는 기꺼이 고난을 받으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다 보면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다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다 보면은 고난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빌립보 교회가 직면했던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핍박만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이슬람권과 공산권 국가에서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자기의 모든 삶을 다 바쳐서 헌신하고 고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떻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산다고 하면서 나태하고 게으르고 협력하지 않고 그냥 내가 이 세상에서 적당히 살다가 하나님 나라 가면 좋다, 그렇게 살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정말 이 복음의 신앙 때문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전하는 것 때문에 핍박과 고난 가운데 살고 있는데 주님이 보실 때 어떻게 했냐고요. 종교적인 자유가 허락된 국가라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게 아니에요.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셨잖아요. 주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고난을 받기 마련이다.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할 때 나는 그런 고난이 없다. 그것은 아직 복음에 합당한 삶을 제대로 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전진하고 싸우기 위해서 대오를 맞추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이 세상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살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면 반드시 우리를 대적하고 핍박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된 사람은 고난이 필수입니다. 고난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항상 뒤따르는 그런 것이라는 말이에요. 오늘 다 같이 본문 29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이 이 구절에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증거가 있는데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하나님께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됐고 선을 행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자유의지 때문이 아닙니다. 오로지 우리 마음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예수님을 전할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쉽게 믿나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된 겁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리스도를 위해서 은혜를 베푸신 것은 그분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분을 위하여 고난도 받기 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건 뭐냐면 그분을 믿는 믿음뿐만 아니라 그분을 위한 고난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구절은 우리에게 로마서 8장 17절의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면 또한 은혜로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믿음을 가졌다는 이유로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또한 자기들보다 더 어려운 성도들을 돕겠다고 하면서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물질을 드렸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로 인해서 핍박을 당했습니다. 매를 맞고 감옥에 가는 일도 겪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예수 믿어서 나 이 세상에서 맘 편히 살다가 천국 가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착각이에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고난이 없으면 영광도 없다. 고난이 있으면 영광도 있다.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게 된다는 말이에요. 세상은 그 고난을 우리가 멸망하는 증거로 보겠지만 오늘 본문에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볼 때는 우리가 고난받는 것이 아, 인생 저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망하는 길로 가는구나, 그렇게 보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받는 믿음 때문에 받는 그 고난이 우리에게 구원의 증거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걸맞는 삶에는 언제나 고난이 함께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의 잘못 때문에 억울한 일 당하고 고통받는 거 뭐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고 고난받고 억울한 일 당하고 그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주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고난받기를 원합니다. 이 고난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고 하는 신분증이다. 우리가 장차 주님과 함께 받을 영광의 표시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공동체 안에서 겸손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산다는 게 뭐냐? 공동체 안에서 겸손하라는 겁니다. 다 같이 우리말 성경으로 본문 1절부터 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격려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무슨 자비와 긍휼이 있거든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나타내며 한 마음으로 같은 것을 생각함으로 내 기쁨을 충만하게 하십시오. 무엇을 하든지 이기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서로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자기보다 낫게 여기십시오. 여러분은 각각 자기 자신의 일을 돌아볼 뿐더러 다른 사람의 일도 돌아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여러분이 무엇을 얻었다면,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면 마음을 같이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공동체 안에 있는 것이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 안에 어떤 서로 배려하는 마음, 따뜻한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한 마음을 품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3절, 4절에 있는 대로 무엇을 하든지 이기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할 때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그 일을 하면 나 이런 게 어려워, 손해를 보는데? 나 그걸 못하게 되는데? 자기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의 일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도 돌아보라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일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 안에서 협력하는 공동체가 있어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안에 이기심이나 허영이 자리하고 있으면 교회가 한 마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같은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낮게 여겨야 합니다. 이러한 겸손한 태도는 겸손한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겸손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공손한 말투를 한다거나 아니면 굽신거리는 어떤 제스처를 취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제스처를 취하면서도 마음속에는 교만이 가득한 사람도 많거든요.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형제나 자매를 돌아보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남을 돌아볼 여유가 있겠어요?
내가 쓰기에도 바쁘고 내 시간 내가 쓰기에도 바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도 내가 쓰기에 바쁜데 하나님 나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누겠냐고요. 다른 사람을 경쟁자로 여기는데 돕고 베풀고 섬길 마음을 갖겠습니까? 자기 주장대로 고집하고 자기가 조종하려고 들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생각할 줄 알고 함께 공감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혹시 자기가 가진 것이 있다면, 나눌 것이 있다면 나누는 사람이에요. 올해부터 여러분이 함께 소그룹을 모이고 있습니다. 조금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모임 자체는 잘 모이고 있어서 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소그룹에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서로 친목하고 교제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서로의 생각 속에서 배우라고 하는 겁니다. 서로의 형편을 살펴보라는 겁니다. 서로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라는 겁니다. 물론 내가 저 사람을 다 도와줄 수 없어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어요. 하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겸손을 훈련하는 겁니다. 형제 자매를 돌아보고 공감하고 기도하고 도와주는 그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공감하고 기도하고 도와주면서 우리가 성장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한 번도 운 적이 없고 자기의 것을 나눈 적이 없고 가슴 아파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그 영혼이 성장하겠습니까? 항상 언제까지나 영적인 어린아이처럼 살 겁니다. 이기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고요, 허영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 영적인 생명은 혼자서가 아니라 여럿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자라고 그렇게 하나가 되는 과정에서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래서 소그룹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함께 섬기고 사랑하고 기도하면서 성장할 수 있도록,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길 바랍니다. 이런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정체성에 걸맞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질 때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는 그런 태도를 갖고 또 서로 돌아보는 그런 겸손한 행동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새번역 성경으로 본문 5절부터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교만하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도 교만하기 때문에요. 우리가 겸손하기 위해서는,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사람과 같이 되셨다는 사실, 자기의 그 신적인 지위와 그 특권을 버리시고 사람이 되셨다는 사실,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생각하셨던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생각한다면 기꺼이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고 그렇게 겸손하게 대할 수 있을 겁니다. 겸손은 자기 의지로 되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렇게 겸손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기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고 자기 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정체성에 어울리는 삶을 살게 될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한 사람의 신분은 그의 품격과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왜 저 모양일까? 이런 말을 우리가 종종 듣잖아요. 바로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신분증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자기보다 더 낮게 여기고 그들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